다음은 국립공원연구원 정원오 해양연구센터장의 해양연구센터 연혁보고가 있겠습니다.
국립공원연구원 해양연구센터 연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해양연구센터는 한려, 다도해, 변산, 태안을 중심으로 남서해안의 국가 핵심 보호지역을 하나의 생태지역으로 하여 국가 생물 다양성 확보 및 보존 가치 증진을 목적으로 2007년 8월 국립공원연구원 본원이 위치하고 있는 전북 남원에서 설립되어 그 첫 출발을 내딛었습니다. 그해 12월 허베이 스프리토 유류오염사고로 태안해안 국립공원으로 이동하여 해양생태계 피해 및 복원 등에 대한 종합적인 관리 방안을 수립 제시하여 국가 핵심지역 전문 연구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 7월 국가 핵심 보호지역에 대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보존 관리를 위해 147톤급의 연구선인 국립공원 연구 1호를 인수, 그리고 전문 연구 인력 17명을 확보함으로써 최고의 해양 전문 연구기관으로서 거듭나기 위한 기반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2011년 9월 태안해안 국립공원에서 한려해상 국립공원이 위치하고 있는 경남 사천으로 해양연구센터를 이전하였고, 그해 11월 경남 삼척항에서 각계 인사들을 모시고 국립공원 연구 1호 취항식을 성대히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3년 올해 국가 핵심 보호지역에 대한 체계적인 보존관리와 해양연구센터의 장기적 발전을 위해 센터 이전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가 이루어졌고, 여수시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으로 11월 24일 여수시 돌산청사로 센터를 이전하여 오늘 제2의 도약을 위한 센터 이전 개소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해양연구센터는 여수시에서 국가 핵심 자연 보존과 국민 행복에 기여하는 연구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최고의 해양 전문 연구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오늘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시장님, 그리고 의회 의장님, 그리고 여러 기관 단체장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해양연구센터 연혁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립공원연구원 신용석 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육지 내륙에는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었습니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여수로 오면서 점차 여수가 다가오면서 마치 무대 커튼이 이렇게 열리듯이 안개가 걷히면서 이 높은 하늘, 또 푸르른 바다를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여수에 하늘의 신과 바다의 신이 있다면 오늘 우리 연구원의 제2의 출발을 환영하는 그분들의 뜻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청정한 쪽빛 바다의 아름다운 여수가 있는 이곳 세계적인 미항에서 저희 국립공원 해양연구센터가 오랜 항해 끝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희들의 입항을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반가워해 주신 우리 여수시 진충석 시장님 그리고 박정채 의장님을 비롯한 30만 여수시민 여러분께 우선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선뜻 참석해 주신 최명용 항만청장님, 또 김상배 해양경찰서장님, 전남대학교 김정규 이문호 교수님 등 여수 지역의 리더, 석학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꼭두 새벽부터 저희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국립공원관리공단의 김종천 이사님, 그리고 한려해상 다도해 변산 국립공원 소장님들을 비롯한 우리 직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저희 국립공원관리공단 2천여 명의 임직원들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금수강산인 21개 국립공원을 애지중지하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해양국립공원은 한려해상, 다도해, 변산, 태안 등 4개 국립공원으로 그 면적은 우리 국립공원 전체 면적의 40%에 이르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300여 명의 바다 전문가들이 불철주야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공원 해양연구센터는 2007년도 개척한 이래 해양생태계 보전과 현명한 이용을 위해서 많은 조사와 연구를 수행해서 우리나라의 소중한 해양 생물다양성을 발굴하고 지켜나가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오늘 이곳 여수에 새로운 둥지를 튼 것을 계기로 여수에 소재한 많은 해양기관과 학교와 전문가분들과 힘을 합쳐서 더욱 우리나라의 해양생물, 해양자원, 해양문화에 대한 조사, 연구, 교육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아울러서 우리 여수시와 지역사회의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하는 모범적인 공공기관으로서 그 역할을 다하고자 합니다. 모쪼록 저희 해양연구센터가 해양과학의 메카 여수에서 더욱 튼튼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오늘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내 귀빈 여러분들의 각별한 도움과 성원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한 소년이 망망대해를 바라보면서 큰 꿈을 꾸고 있는 듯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인류의 미래는 바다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평소에 See our sea, 보라 우리의 바다를 이라는 슬로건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해양연구센터와 함께, 국립공원과 함께, 또 해양의 중심도시 여수와 함께 저 망망대해로 함께 희망차게 나가자 하는 것을 말씀으로 제 인사말을 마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내 귀빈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 우리 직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어서 여수시 이충섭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국립공원 연구원 해양연구센터 여수시대를 세계박람회 성공 개최도시 세계 4대 미항 여수 30만 시민들과 함께 환영하며 축하드립니다. 해양연구센터가 우리 시로 둥지를 틀 때까지 여러모로 도와주신 국립공원관리공단 그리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축하를 해주신 자원보전 김종천 이사장님, 그리고 신용석 국립공원 연구원장님, 정은옥 해양연구센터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또 이 뜻깊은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박정채 시의회 의장님과 최명용 여수지방 해양항만청장님, 김상대 여수해양경찰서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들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늦었지만 해양연구센터 우리 여수로 잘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여수는 한반도 남해안 정중앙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시대에도 내래포 만해가 있어서 국방을 담당을 했고, 고려사의 그 동동이 바로 여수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성종시대에 전라좌수영이 만들어지고, 또 선조시대에는 이순신 장군이 오셔서 세계 최초 철갑 거북선도 만들고 나라를 지켰던 구국의 성지입니다. 불행하게 1910년 한일 합방이 됐는데, 일본 사람들이 어떤 지역 이런 거 생각 않고 뭐 이기주의 이런 거 없이 냉정한 눈으로 자기들이 볼 때 여수야말로 동으로는 두만강에서부터 동해안, 부산을 거쳐서 중심이고, 서로는 압록강으로부터 서해안을 거쳐서 중심이기 때문에 기미독립이 일어나기 2년 전 러시아 볼셰비키 혁명이 성공하기 5달 전에 여수에 수산학교를 최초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97년이고 지금 전남대학교 수산해양대학입니다. 이런 연구와 또 오래전부터 세관, 해양, 그때는 이제 뭐 해무청 이런 시설이 있고 지금 이제 해양항만청으로 되었고, 1965년부터 여수해양경찰이 생기고, 이번에 이제 해양경찰 교육원도 여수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남해수산연구원이라든지 많은 유관단체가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시에는 또 이 해양관광수산국이 있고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해양탐방 연수원도 우리 여수에 오시기를 학수고대하고 모든 편의와 준비를 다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 특별히 우리는 박람회를 통해서 많은 관광호텔, 컨벤션 센터가 있어서 국내 각종 세미나, 워크숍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워크숍이나 세미나 같은 거, 또 우리 국립공원 관리공단 직원들이 우리 여수에 관광 오시거나 숙박을 위해서 또 이렇게 하면 우리 시청에 박람회 활용과가 있고 거기에 기초자치단체는 유일하게 마이스 산업팀이 있어서 모든 편의를 다 드립니다. 자신하고 숙박요금이라든지 컨벤션 요금 같은 거 20%는 시장이 책임지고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이왕 여수에 오셨으니까 주민등록도 여수로 옮겨서 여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어서 여수시의회 박정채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신해양 시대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바다의 도시 여수에서 국립공원연구원 해양연구센터 이전 개소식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지역의 새로운 둥지를 틀기까지 그동안 애써주신 신용석 국립공원연구원장님, 김종천 국립공원관리공단 자원보전이사님, 정원옥 해양연구센터장님과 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더불어 연구센터 개소를 위해 적극적인 배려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김충석 시장님, 바쁘신 일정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수는 한려수도의 시작이자 보석처럼 아름다운 365개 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2012 세계 박람회에서 바다와 인류의 조화, 바다를 통해 인류 현재와 미래의 공동 번영을 다짐하는 뜻깊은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해양의 중요성과 그 가치를 인식하고 해양자원 보호를 위해 발빠르게 움직여온 여수는 해양연구센터가 <clears throat> 입지하기에 최적의 장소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역 발전은 물론 우리나라 해양 생태계를 보존하고 해양의 효율적인 활용 방안을 연구하는 핵심 기관으로 해양연구센터의 무궁한 발전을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개소식을 축하드리면서 함께하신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해양연구센터의 홍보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